트로트 무대는 언제나 웃음과 박수, 현란한 조명으로 가득 차 있다. 반짝이는 스팟라이트 아래에서 중장년 관객들이 흔드는 야광봉은 작은 별무리가 된 듯 출렁이고 가수들은 형형색색의 의상을 휘날리며 무대를 종횡무진 누빈다. 높은 음으로 치솟는 샤우팅, 관객과 주고받는 멘트, 앙코르를 외치는 함성까지 모두가 한데 뒤엉켜 잠시 동안 그 공간은 현실의 고민이 지워지는 거대한 축제처럼 느껴진다. 이 분위기 속에서 트로트 스타라는 존재는 마치 늘 웃고 노래하는 상처와 실수 따위는 없는 완벽한 캐릭터로 소비된다. 그러나 조명이 꺼지고 관객이 빠져나가며 홀 안에 잔향만 남는 순간 다른 장면이 펼쳐진다. 카메라는 내려가고 화려했던 조명 대신 차가운 계약서와 휴대전화 화면 속 메시지들이 무대를 채운다. 소속사 사무실에서 오가는 낮은 목소리, 언론 기사 알림을 띄운 휴대전화 진동. 변호사와의 비밀 상담, 이건 어떻게든 조용히 넘겨야 한다는 절박한 말들이 뒤엉킨다. 우리가 보지 못했던, 아니 애써보지 않으려 했던 두 번째 무대다. 숙행 사태는 바로 이 감춰진 무대를 거칠게 들추어 올린 사건이다. 처음 표면에 떠오른 키워드는 단순했다. 불륜, 씨씨티비, 논란, 하차. 화면 속 몇 초의 장면과 닫혀버린 에스엔에스 댓글창, 갑작스러운 통편집과 전격 하차 공지가 한 줄의 자막처럼 흘러갔다. 하지만 사건의 이면을 따라가다 보면 그 뒤에 줄줄이 매달린 단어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낸다. 고지 의무, 계약 위반, 위약금, 손해배상, 일실수익. 단순한 사생활 논란으로 치부하기엔 너무나 구체적이고 냉정한 단어들이다. 한때 행사 여왕, 트로트 대세라는 수식어를 달고 무대를 장악하던 이름 뒤 이제는 상간논란, 수억 위약금, 시장 퇴출이라는 말이 함께 붙는다. 표면만 보면 또 한 번의 연예인 스캔들로 넘어가기 쉽다. 기사 몇 개 소비하고 댓글 몇 줄 달고 다음 화제거리로 갈아타면 끝나는 종류의 이야기처럼 보인다. 그러나 사건의 껍질을 한 겹씩 벗겨낼수록 풍경은 달라진다. 이 세계는 생각보다 훨씬 차갑고 숫자에 더 철저하게 지배된다. 이미지 하나가 무너지는 순간 단지 평판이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계약서에 적힌 조항들이 동시에 살아 움직이기 시작한다. 녹화된 분량은 잘려나가고 이미 지급된 출연료는 반환 요구의 대상이 되며 앞으로 들어왔을 수도 있었던 수십 개의 행사, 광고, 협찬은 기회비용이라는 이름으로 통째로 증발한다.
사람들의 입에서 오르내리는 것은 감정 섞인 욕설이지만 실제로 당사자의 삶을 무너뜨리는 것은 냉정한 숫자와 조항의 조합이다. 그리고 이 구조는 언제나 개인 한 명에게 초점을 맞춰 돌아간다. 사건이 터질 때마다 대중은 이름 하나를 골라 집중 포화를 퍼붓는다. 그 이름 뒤에 있던 팀, 시스템, 계약 관행은 뒷자리에 숨고 모든 비난과 손실은 전광판에 찍힌 그 한 사람의 얼굴로 수렴된다. 그러나 이번 사태는 이상하게도 쉽게 봉합되지 않는다. 숙행이라는 이름도 그렇게 소비될 수 있었다. 불륜을 저지른 한 사람의 추락담으로 정리되기보다 점점 더 많은 사람의 머릿속에 다른 문장을 떠올리게 만들고 있기 때문이다. 숙행이라는 이름은 이제 하나의 연예인을 가리키는 고유명사를 넘어섰다. 그것은 너도 언젠가 저 자리에 설 수 있다는 업계 안팎을 향한 상징이자 경고문이 되었다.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환하게 웃던 얼굴이 계약서 한 줄과 알려지지 않았던 한 통의 내용 증명 때문에 단기간에 추락할 수 있다는 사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조용히 그러나 집요하게 묻는다. 그렇다면 다음은 누구 차례인가? 이 질문이야말로 숙행 사태가 남긴 가장 거대한 경고장이다. 이 사안을 처음 취재하기 시작했을 때 주변의 반응은 대체로 비슷했다. 연예인 불륜이 하루 이틀도 아닌데 이번에도 잠깐 떠들썩하다가 지나가겠지. 실제로 많은 스캔들이 그렇게 소비되고 사라졌다. 그러나 제이티비씨 시사 프로그램 한 코너에서 이천십구 년 종편 트로트 경연 톱텐 출신, 현재도 활발히 활동 중인 여성 트로트 가수라는 설명이 흘러나오는 순간 온라인 커뮤니티의 분위기는 눈에 띄게 달라졌다. 대중은 이미 정답을 알고 있다는 듯 실명을 특정했고 이어서 공개된 씨씨티비 영상이 불을 붙였다. 영상 속 장면은 오해의 여지가 있다는 설명이 무색할 정도로 밀착된 스킨십과 다정한 제스처들로 채워져 있었다. 누가 봐도 단순한 지인이 아닌 일정 수준 이상의 친밀감을 전제로 한 관계로 읽히는 화면이었다. 이 지점에서 숙행이 선택할 수 있는 수습 시나리오의 폭은 극단적으로 좁아졌다. 그럼에도 그가 처음 택한 대응은 정면 돌파가 아닌 침묵과 댓글창 닫기였다. 대중이 가장 예민해져 있는 순간에 가장 예민한 소통 창구를 닫아버린 셈이다. 이 짧은 선택이 훗날 얼마나 큰 파장을 몰고 올지 그때는 본인도 소속사도 방송사도 제대로 짐작하지 못했을 것이다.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던 어느 날 업계를 뒤흔드는 한 문장이 익명으로 흘러나왔다.
숙행의 소속사 측 관계자로 추정되는 인물이 내뱉은 것으로 알려진 말이다. 사실 우리도 내용 증명 온 거 알고 있었다. 이 한 문장은 사건의 색깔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상간소송 가능성을 알리는 내용 증명은 단순한 감정적 압박이나 협박장이 아니다. 그것은 법적 분쟁으로 번질 수 있는 리스크가 현실화됐다는 빨간 불이 켜졌다는 명백한 신호다. 그럼에도 숙행은 이 신호가 이미 켜진 상태에서 엠비엔과 현역 가왕 새 시즌 출연 계약을 체결했고, 제작진은 그 사실을 모른 채 캐스팅 성사를 반기는 보도자료를 냈다. 한쪽은 위험을 알고도 숨겼고 다른 한쪽은 위험이 있는지조차 묻지 않았다. 이 시점에서 이미 뒤늦게 폭발할 계약의 폭탄은 프로그램 한복판에 조용히 설치돼 있었다. 나중에 터질지 모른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극히 일부였고 그 사이 프로그램은 웃으며 녹화를 이어갔다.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평화롭고 순조롭게 보이던 그 시간들이야말로 폭발에 가장 가까이 다가가던 순간이었다. 취재 도중 확인한 한 방송 출연 계약서에는 이런 문장이 선명히 박혀 있었다. 출연자는 사회적 물의를 일으키지 않아야 하며 방송에 중대한 지장을 줄 수 있는 사유가 발생하거나 발생할 상당한 가능성이 있을 경우 이를 즉시 고지하여야 한다. 거의 모든 방송사가 비슷한 조항을 복사하듯 넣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 문장을 숙행의 상황 위에 그대로 올려놓으면 질문은 두 갈래로 갈라진다. 첫째, 상간소송 가능성을 알리는 내용 증명을 받은 시점은 발생할 가능성을 명백히 인지한 시점으로 봐야 하는가. 둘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방송사에 알리지 않은 채 출연 계약을 체결했다면 이는 단순한 품위유지 의무 위반을 넘어 중요한 정보를 숨기고 계약을 따낸 계약 체결 단계의 기망으로 볼 수 있는가. 어느 쪽이든 법정에서 치열하게 다툴 수 있는 쟁점이다. 하지만 더 묵직한 문제는 따로 있다. 이런 조항이 계약서마다 거의 복붙 수준으로 들어가 있음에도 출연자 상당수는 이를 제대로 읽어보지도 못한 채 서명하고 있다는 점이다. 시간이 없으니 빨리 사인해달라, 다 똑같은 내용이라는 말에 떠밀려 도장을 찍고 나중에서야 자신이 무엇에 동의했는지 알아차리는 구조. 숙행 사태는 이러한 오래된 관행 위에 떨어진 하나의 폭탄이기도 하다. 취재를 이어가던 중 예상치 못한 제보가 하나 더 들어왔다. 다른 방송사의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 중인 한 트로트 신인이 사실 나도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다고 털어놓은 것이다. 개인적인 연애 문제로 상대 쪽에서 고소를 할 수도 있다는 통보를 받은 적이 있어요. 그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다.
그런데 소속사는 괜히 건드리지 말고 조용히 넘어가면 된다면서 이미 진행 중이던 방송 계약을 그대로 밀어붙였습니다. 기자가 고지 의무 조항이 적힌 계약서 문장을 보여주자 그는 한동안 말이 없었다. 그리고 결국 짧게 내뱉었다. 솔직히 그런 조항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제대로 읽어본 적도 없고 그냥 사인하라고 해서 한 거라. 숙행 사태가 더 이상 특정 스타의 특수한 실패담이 아닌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언제든 누구든 사적인 갈등이 법적 분쟁의 기미로 번지는 순간 내용의 옳고 그름을 떠나 고지하지 않은 리스크라는 이름으로 같은 폭탄 앞에 서게 될 수 있기 때문이다. 간통죄가 폐지된 지금 숙행의 국가에 내야 할 형사벌금은 영 원이다. 이제 숫자의 세계로 들어가 보자. 경찰에 끌려가 수사를 받고 형사재판을 거쳐 전과자가 되는 일은 없다. 이 부분만 놓고 보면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할지 모른다. 그래도 감옥 가는 건 아니잖아. 하지만 민사 영역으로 발을 옮기는 순간 계산법은 완전히 달라진다. 상간 위자료만 해도 통상 천오백만에서 삼천만 원선이 일반적이다. 관계 기간이 길고 내용 증명 이후에도 관계가 이어졌다는 정황이 인정된다면 이천만에서 삼천만 원 정도는 충분히 현실적인 숫자로 거론된다. 여기에 방송 출연 계약 위반으로 인한 위약금 가능성이 더해진다. 인지도 있는 트로트 가수의 예능 출연료를 회당 수백만 원대로 잡고 십 회 이상 분량의 시즌 계약을 생각해보면 총 출연료는 오천만에서 일억 원 선까지 올라간다. 계약서 속 위약벌 조항에 따라 두 배, 세 배가 적용된다면 갑자기 위약금 규모는 수억 원대로 뛴다. 이미 지급된 출연료 반환, 편성 차질로 인한 손해, 협찬, 광고 피해까지 더해 공격적 소송이 진행될 경우 서류상으로 오가는 숫자는 상상 이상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여전히 서류 위에 찍히는 비용일 뿐 진짜 형벌은 그 다음에 찾아온다. 숙행과 비슷한 급의 트로트 가수가 행사와 방송, 각종 공연을 통해 한 해에 벌어들이는 수입은 통상 십억 원 이상으로 추정된다. 지방 축제 무대, 기업 행사, 각종 이벤트와 콘서트다. 이 수익의 핵심은 음원 스트리밍이 아니다. 이 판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는 것은 관객이 아니라 기획자다. 굳이 리스크 있는 사람을 섭외해야 하느냐는 회의가 내부에서 단 한 번만 오가도 섭외 리스트의 이름은 순식간에 지워진다. 논란이 한 번 크게 터진 가수에게는 노래는 잘하지만 고지라는 단서가 붙는다. 취재 과정에서 만난 한 행사 기획자는 이렇게 말했다. 그것만으로도 대부분의 섭외는 무산된다.
솔직히 말하면 관객들이 노래를 얼마나 잘하는지는 이순위예요. 제일 먼저 보는 건 저 사람 데려왔다가 욕 안 먹겠냐입니다. 논란 한 번 세게 터지면요. 리스트에서 바로 빠집니다. 방송에서 다시 얼굴 비춰도 행사판 복귀는 훨씬 더 힘들어요. 이렇게 끊어지는 것은 단 하나의 출연이 아니다. 앞으로 최소 이에서 삼 년, 길게는 오 년 이상 쌓일 수 있었던 수십 개의 무대, 수십억 원의 기회가 통째로 사라진다. 법원이 내리는 위자료와 위약금이 순간적인 통증이라면 시장이 내리는 형벌은 매년 반복되는 출혈이다. 이쯤에서 독자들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반문할 것이다. 그래도 잘못을 저지른 건 숙행 본인 아닌가? 틀린 말은 아니다. 그러나 현장을 취재하며 더 강하게 느껴진 것은 잘못의 유무를 떠나 책임이 분배되는 방식이 얼마나 기묘하게 왜곡돼 있는지에 대한 문제였다. 제작진은 통편집과 하차 공지로 빠르게 선을 그었다. 다른 출연자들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하겠다는 문장은 겉으로는 책임감 있게 들리지만 정작 리스크 검증을 언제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답은 어디에도 없다. 증명 정황에 대한 사전 확인은 있었는지, 출연자와 계약을 맺을 때 어떤 기준으로 리스크를 점검했는지, 어떤 프로세스도 공개되지 않았다. 출연자 한 명을 잘라내는 것만으로 프로그램과 방송사가 구조적 문제로부터 면죄부를 받을 수 있는가? 이 질문에는 여전히 어떤 공식 입장도 나오지 않았다. 가장 섬뜩했던 순간은 한 익명의 방송 작가가 조심스럽게 털어놓은 말에서 찾아왔다. 솔직히 말할까요? 업계 사람들은 이번 일 보면서 다 똑같이 생각했어요. 아, 저 자리에 내가 서 있을 수도 있겠구나. 불륜을 저질렀다는 뜻이 아닙니다. 언제 어떤 사적인 문제가든 한번 폭로되기만 하면 내용이 무엇이든 계약서 한 줄 때문에 통편집되고 하차되고 순식간에 퇴출될 수 있다는 공포죠. 시스템은 그대로인데 얼굴만 바뀌어 화면에서 잘려나가는 느낌인 거예요. 숙행의 이름 뒤에는 아직 드러나지 않은 수많은 가능성이 숨어있다. 오늘은 그였지만 내일은 다른 누군가일 수 있다는 불길한 예감. 그래서 이 사건의 결말은 숙행의 추락이 아니다. 바로 그 예감이 이 업계를 잠식하고 있다. 진짜 결말은 아직 쓰이지 않은 문장 속에 숨어있다. 다음은 누구 차례인가? 숙행이라는 이름은 이 시스템이 언제든 누구에게든 겨눌 수 있는 표적 중 하나가 선택된 결과에 불과하지 않은가. 출연자들은 계약서의 미세한 문장을 충분히 이해하지도 못한 채 서명을 강요받고, 제작진은 리스크 검증보다 시청률과 화제성을 앞세우며 캐스팅을 결정한다.
그리고 문제가 폭발하는 순간 가장 먼저 버려지는 것은 언제나 얼굴이 드러난 한 사람이다. 숙행 사태는 그래서 하나의 스캔들이 아니라 이 업계에서 일하고 있거나 일하기를 꿈꾸는 모든 사람에게 날아온 경고장이다. 내가 뭘 잘못할 수 있는지만이 아니라 내가 지금 어떤 구조 위에 서 있는지를 돌아보라는 메시지다. 이제 선택지는 우리 앞에 놓여 있다. 이 사건을 또 하나의 연예인 가십으로 소비하고 잊어버릴 것인가, 아니면 다음은 누구 차례인가라는 질문을 진지하게 붙들고 계약과 책임, 리스크 관리의 시스템 자체를 바꾸는 계기로 삼을 것인가. 마지막 문장에 무엇을 써넣을지는 시청자이자 동시에 시장인 우리 모두의 몫이다.